니들 살아 숨쉬는 지금 듣고 라이브 들어왔냐? 아, 살아 숨쉬는 진짜 명반이지. 물론 아직 들어보진 않았지만. <laughs> 갑자기 염따 저 형님이 그냥 뜬금없이 <laughs> 이렇게 이걸 갑자기 인스타에 올려버리시더라고. 아, 요거거든요. 아, 살짝 진짜 싱크로율이 이거 쉽지 않은데. 우리 한번 이거 가격 한번 내볼까요? 아! 이때 십오만 원이었는데 이 영포티짜리의 <laughs> 힘인가? <laughs> 가격 방어가 안 돼버리는데요? 이 영포티짜리 처음 떴을 때에 비해서 오만 원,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빠져버린 모습. 아! 구만 원. 캐피탈 스터드 데님 숏 팬츠. 와, 정상화 많이 됐는데 진짜 영포티짜리 가격 죽여놨는데? 아니, 이거 칠십만 원이었는데 전 사이즈 사십만 원대로 박아버린 모습. 목걸이, 이거 데이토나 목걸이는 사실 별 의미 없죠. 시판되는 제품은 아니니까는 이거는 가격을 매기기가 살짝 애매하니까는 염따 형님 가격 한번 디엠 주세요. 아니, 이것도 원래 한 뭐 육십, 칠십 하지 않았었나? 그래, 육십만 원 이랬었는데 사십만 원대까지 박아버린 모습. 크롬하츠 안경을 쓰고 계셔가지고 바질란테 같긴 해요. 그럼 바질란테로 해가지고 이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염포티짤 착장 가격. 예, 그러니까 저거 하려고 제품 다 구매하고 착장해서 찍었다는 게 저 착장을 위해서 순수하게 본인이 쓴 금액만 그래도 한 돈 백만 원은 될 텐데, 저런 거는 저는 되게 유쾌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.